평택 고덕국제신도시 힐스테이트 고덕 스카이시티 무순위 사후 비규제지역 전국 무주택 세대 구성원 접수 가능. 전매 가능 거주의무 없음 상한제 적용. 총 육백육십오 세대 단지. 이번 공급 잔여 이 세대. 타입 칠십육 일 세대. 타입 팔십사 일 세대. 일정 고정. 접수 십일월 삼일, 당첨 십일월 육일. 서류 십일월 십일일. 계약 십일월 십삼일. 청약홈 구 시에서 십칠 시 삼십 분. 십칠 시 삼십 분 이후 취소 불가. 입주 루트. 십일월 예정 잔금 후 즉시 입주 가능. 생활 포인트. 피트니스, 작은 도서관 등 커뮤니티 구비. 학군 포인트. 율포초 배치 고덕구중 이천이십칠 년 삼월 예정. 체크 포인트. 발코니 확장 옵션 승계 조건 사전 확인. 신청 유의. 일 인 일 건 부적격 제재주의. 체크리스트는 설명란 확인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